호출합니다.
저, 사장님.
아, 예.
들어가시죠, 사장님.
아유, 어서 와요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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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젊은 총각이시네. 사업가예요?
아, 뭐 작은 사업해요.
어후후, 나는 젊은 나이에 성공한 사업가가 좋더라. 집 천천히 봐요.
사진 좀 찍어도 되죠? 집 구조 좀 기억해 두려고요.
어머, 그래요. 여기 아파트 view가 죽여. 인테리어도 내가 싹 해놨고 무지 깨끗하게 썼어. 청담동에 이런 매물 없어. 나 잘 만난 거야.
아, 예. 잠깐 사진 좀. 아, 근데 여기 방 구조가 조금 애매하네. 방이 좀 더 컸으면 좋겠는데 좀 깎아줄 수 있어요?
아유, 이 정도면 집값 괜찮은 거지. 깎긴 뭘 깎어. 아유, 얼마나 원하는데.
이억이요. 이억만 깎아주면 바로 계약할게요.
뭐, 뭐? 그건 안 돼. 무슨 이천도 아니고 이억이야. 이억이 누구 애 이름이니?
<laughs> 아, 그럼 다른 아파트랑 좀 더 고민해 볼게요. 아이, 사진 많이 건졌네.
저, 사장님, 문 좀 열어주시겠어요? 이게 잠겨가지고. <laughs>
아, 이걸 어쩌죠? 지금 회사에 급히 일이 생겨서 나중에 또 다른 아파트 보러 올게요. 계약하게 되면 아저씨한테 이 중개비 많이 챙겨드릴게. 오늘은 그냥 혼자 가셔야겠다.
아, 아,
바빠서 이만.
아, 살펴가세요, 사장님.
주문 제작 스티커? 사진만 보내주면 똑같이 만들어준다고? 어허, 여기 괜찮은데? <laughs> 우리 집 view 좋지? <laughs>